이번 매물은 전남 목포시 유달산 아래 위치한 토지 매물입니다. 앞에 보시는 토지고요. 지목이 전인데 현황은 나무 식재용과 임의건축물 주택부지로 이용 중입니다. 면적은 733제곱미터로 222평, 매매 가격은 2억 5천만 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대로변에 접해 있죠. 대로변에 접해 있어서 시인성이 상당히 양호합니다. 그리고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으로 건폐율 20% 적용받아서 개발이 가능합니다. 자, 인근의 카페나 음식점 건축물입니다. 여기가 고도지구 2층 이하 6m 이하로 지을 수 있기 때문에 도로보다 낮아서 이런 형태의 건축물로 지었습니다. 그래서 본 토지도 이렇게 건축물을 지어서 활용하면 상당히 좋을 듯 하네요. 자, 노적봉 보이시죠? 유달산 아래에 이런 이 도로변의 토지 찾기가 상당히 쉽지가 않죠. 그래서 실수요분한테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 외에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시고 싶다 하시면 네이버 검색창에서 행복을 나르는 부동산 검색하셔서 제 블로그에 오셔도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목포 유달산 안에 좀 넓은 면적의 실수요 토지를 찾는 분이라면 유심히 보셔도 좋을 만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목포 유달산 아래에 있는 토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